김오규, 강지용입니다. 다시 한번 김오규 받아냈고 옆쪽 잘 뺏어냈습니다.
아, 저건 좋지 않아요.
심동훈, 심동훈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. 박스 안쪽 돌파했고요. 올려줬는데 들어갑니다. 선취골 포항 스틸러스.
한 번의 실수가 심동훈 선수와 또 룰리냐 선수의 득점으로 지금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예,
이건 정말 중요한 득점이에요.
그렇습니다. 룰리냐의 시즌 여덟 번째 골. 포항 스틸러스에게 일 대 영 리드를 안겨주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어떤 수비에서의 권오규 선수의 한 번의 실수가 지금 득점으로 만들어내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심동훈 선수가 침착하게 서둘지 않고 크로스를 룰리냐 선수한테 보고 지금 해줬습니다.
자, 다시 한번 보실까요?
상당히 두 경기에서 지금 득점이 없었는데 전반전에 완벽하게 지금 경기 운영을 포항 스틸러스로 돌려놓는 지금 득점이 나왔습니다.
네,
아, 지금도 상당히 침착했어요.
심동훈의 크로스.
심동훈 선수가 또 니어 포스트로 잘 잘라 들어갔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또 달려나오면서 다이빙 헤더로 오늘의 선취골을 기록한 그 주인공 바로 룰리냐입니다.
이 팀 분위기가 상당히 침체될 때는 저런 득점이, 선취 득점이 팀에 굉장히 많은 어떤 그런 그 플러스 요인이 되거든요.
네, 그렇죠.